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거기다가 옵션 또한 빠지지 않는 다양한 그 옵션들이 많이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점 오 터보 기본 엔진에서도 옵션이 굉장히 출중한데요. 자, 추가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와 그 다음에 십구 인치 휠, 그 다음에 파퓰러 패키지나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파노라마, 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이 차량은 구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은 삼천만 원 후반대의 가성비 좋은 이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삼칠 저의 일삼팔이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백화 현상 없는 모습들과 두 줄의 방향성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태즈먼 블루 색상 올뉴 지팔공 차량 운전석 방향 쪽 제가 확인시켜 드리면은 자, 상품화가 아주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깨끗한 외관 상태들 자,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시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들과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보여드리면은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죠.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앞문, 뒷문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죠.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프라임 나파 가죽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가죽 상태들 또한 깨끗한 모습들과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자, 전체적으로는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조수석 방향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또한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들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구만 이천구백칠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관리 상태 보면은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이 버튼이 되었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후, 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스탑 버튼이나 자, 이렇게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파퓰러 패키지 안에 같이 들어가는 하이테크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전자 계기판 입맛에 맞게 자, 테마 모드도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자, 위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터치 패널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터치 패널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지금 육 세대는 무선 폰 프로젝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으로도 핸드폰과 연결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요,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자, 전방 추돌 방지나 차로 안전, 그 다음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밑으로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설정이나 그 다음 ambient light도 여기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자, 이 등도 굉장히 빨리 적용이 됩니다. 제가 버튼을 눌러서 바꿨을 때는 바로바로 적용이 되죠. 접속 또한 굉장히 빠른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 그 다음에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다시 공조기 터치 패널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이렇게 적용해 보실 수 있고, 핸들 이 단 열선과 에어컨 히터도 다 체크를 했는데 따뜻하게 그 다음에 시원하게도 작동이 잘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자, 감지기 버튼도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여기서도 옵션 한 가지 더 있죠. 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자, 이걸로 시동을 켜고 앞뒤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스마트 키 하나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자, 양호한 상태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굉장히 깨끗하죠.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오니까 굉장히 넓은 legroom 보여주고 있죠. 자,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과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자, 파퓰러 패키지 안에 같이 들어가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양쪽 삼 단 열선 시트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온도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 패널이 있기 때문에 자, 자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도 작동이 잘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고 삼천만 원 후반대의 가성비로 접근해드릴 이 지팔공 차량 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삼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고요. 추가 옵션 또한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에서도 기본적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추가 옵션이 파퓰러 패키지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십구 인치 휠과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색감 또한 아주 우아한 고급스러운 실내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구만 이천 킬로미터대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낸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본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모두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추가 옵션 포함 약 육천오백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삼천팔백구십만 원, 삼천팔백구십만 원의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